여러분, 부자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번 솔직해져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금융의 이승기입니다. 자, 여러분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부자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어, 잠깐 재생을 멈춰주신 다음에 한번 생각해보세요. 자, 생각해보셨죠? 그 다음에 어, 질문은 좀 바꿔볼게요. 워렌 버핏을 생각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자, 제가 첫 번째 질문을 부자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라고 질문을 드렸죠. 음, 많은 사람들이 부자 하면은 어, 뭐 건물주라든지 아니면 돈을 많이 쓰는 사람, 좀 갑질을 조금 하는 어, 사람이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워렌 버핏을 떠올리면 세계 삼 대 투자자 또는 살아있는 가치 투자의 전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나요? 똑같은 부자인데 어떻게 이렇게 조금 다르게 생각하게 되는 것일까요? 여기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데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잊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부자에 대해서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부자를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자를 한번 관찰해보고 만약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신다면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리건대 어, 그 생각을 반대 방향으로 바꿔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오늘은 조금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생각하는 부자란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완벽한 자유를 느끼는 사람인과 동시에 겸손을 유지하고 선한 영향력을 사회에 많이 퍼뜨려서 많은 사람들이 동경하는 사람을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독 부자에 대해서 안 좋은 시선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제가 생각하건대 에스엔에스나 어, 뉴스 등에서 어, 부자가 갑질을 하는 모습을 굉장히 심도 있게 자주 다루기도 하고요. 또 특히 드라마에서 보면 왜 부자들이 굉장히 뻔뻔하고 당당하고 막 돈 이렇게 막 던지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이런 모습들을 보고 자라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부자에 대해 마냥 좋게만 바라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당연히 갑질하는 부자는 나쁜 사람이지만 어, 세상에는 그런 사람만 부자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 다 그런 사람이 부자라고 보편화를 시킨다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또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부자가 되고 싶은가요? 여러분의 자녀가 부자가 되길 원하시나요? 대부분 네 라고 대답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이, 부자가 되고 싶은데 부자를 미워하면, 부자를 싫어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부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과연 맞는 것일까요? 김연아, 박지성, 손흥민, 박세리, 박찬호처럼 되고는 싶은데 그들을 미워하고 싫어한다면 정말 그들처럼 될 수 있는 걸까요? 실제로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정말 미치도록 공부하고 남에게 선을 베풀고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정말 가장 똑똑하게 잘 이용하는 사람 중 한 명일 것입니다. 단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거나 도덕적으로 아주 어, 나쁜 부자들도 있겠지만 실제로 세상에는 자수성가한 부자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사실도 누구도 부정하지 못합니다. 실제로 서점에 가면 많은 부자들이 자기 책 속 안에다가 자기만의 노하우를 담아 놓았는데요. 솔직히 자기만 부자 되면 되지 뭐하러 남들까지 부자 만들겠다고 그렇게 책을 낼까요? 이미 부자인데 그들이 돈을 정말 벌려고 책을 내는 것일까요? 물론 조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미 부자인데 더 욕심만 부리려고 책을 내는 걸까요? 진정한 부자들은 아는 것입니다. 남에게 베풀었을 때 그 선함이 자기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또 남들이 행복했을 때 자기도 행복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요. 결국 그들의 삶을 이해하고 그들의 삶을 공부하고 그들을 따라해보는 것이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한 아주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일매일 공부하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금융에 모인 사람들은 경제적 독립을 최종적으로 이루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부자들을 이해하고 공부하고 따라하고 배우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투자 방법까지 흡수할 수 있을 만큼 다 흡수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한번 실험해보고 도전해보고 다시 거기에 나만의 재료를 첨가해서 나만의 투자 철학을 만들어야 됩니다. 정말 부자가 되고 싶다면 그들을 공부해야 됩니다. 여태까지 부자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으로 계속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조금은, 아주 조금은 그 생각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 저희와 좀 관련 있는 건물주 분을 아는데 되게 악덕이었어요. 정말 싫죠. 아니 돈 많은 사람이 정말 왜 저러지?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조금 베풀어 줄 수는 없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어, 그 사람도 부자입니다. 상대적으로 저보다는 부자겠죠. 하지만 저는 진정한 부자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은 상대적으로 저보다 돈이 많은 사람일 뿐이고 저는 그 사람들을 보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제가 생각하는 부자를 보고 배우면 되는 것입니다.
안녕.
어, 제가 부자들의 말과 특징들을 모아서 만든 엑셀 파일이 있어요. 이 파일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 영상 더보기란을 좀 누르셔서 다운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다가 계속 다른 부자들의 말과 특징들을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녕.
아, 오늘은 조금 진지하고 조금 집중도 있게 좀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금융의 주식 파트에서 네 번째 어, 시간인데 정말 중요해서 이 앞쪽에다가 먼저 만들었습니다. 주식에 들어가기 전에 꼭 봐야 될 영상 네 번째니까요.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누르시고 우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데 함께 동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